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깨풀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식물이 여러분 깨풀입니다. 네, 한번 잘 보세요. 여기는 조금 크고 이 옆에는 씨가 떨어져서 엄청나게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나물로 해 드셔도 좋을 것 같은 부드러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참 저는 이 영상을 올리기 전까지만 해도 그냥 들에 밭둑이나, 밭둑이나 뭐, 예, 논두렁이나 이런 들에 묵은 밭에나 그냥 많이 흔히 자라는 그냥 잡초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정말 약성이 많은, 아, 나물도 되며 약초입니다. 분명히 약초입니다. 오늘부터는 자, 저는 다시 입력했습니다. 잡초가 아닌 나물약초로. 제가 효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방에서는 철연이라고 합니다. 또 철연채 이렇게 부르는데 철연채자가 붙으면은 나물이라는 그런 식물로 인정이 됩니다. 철연, 철연채. 이름은 분명히 깨풀입니다, 여러분. 효능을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뇨, 청혈, 피부염, 습진, 출혈, 해독, 설사, 종기, 이질, 토혈, 혈뇨, 혈변, 기침, 코피, 와, 항균, 살균, 살충작용도 합니다. 아, 여러분 약용시 오월에서 칠월에 뿌리, 전초를 채취하여 햇볕에 건조하여 건제 십 그램에서 십오 그램 달여서 하루에 두 잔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생초는 삼십에서 육십 그램. 아, 여러분 정말 나물이며 약초였다는 게 놀랍습니다. 아, 모르고 지났던 게 참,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laughs> 예, 피하셔야 할 분이 있습니다. 임산부와 기약하신 분은 섭취를 피하시고요. 변비 있으신 분은 소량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맛은 쓰고 떫고 평하며 독이 없다고 하는데 제가 맛을 지금 조금 어린 순을 뜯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쓴지 떫은지.
여러분, 전혀 떫거나 쓰거나 이런 맛은 전혀 없습니다. 뭐 생초로 이런 맛이 나는데 산, 사, 데친다고 쓴맛이 나고 떫은 맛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분명히 제가 먹어보니까 떫은 맛은 전혀 없고 쓴맛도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데쳐서 나물로 드시면은 어, 맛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식감도 괜찮고. 아, 새로운 것을 제가 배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 이 약초 공부를 하면서 할수록 재미가 있고 신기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알아가는 재미가 너무나 즐겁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는 이것은 깨풀입니다. 깨풀. 효능도 정말 많잖아요, 여러분. 살균작용, 살충작용, 설사, 종기, 이질, 토혈, 뭐 혈뇨, 혈변, 습진, 피부염에도 좋고 약성이 너무 많잖아요, 여러분. 나물이며 약초입니다, 여러분. 나물약초입니다. 깨풀이 나물약초였습니다, 여러분. 조금 큰 것은 이렇게 네, 여기가 그늘이 져서 조금 부드럽습니다, 아직까지도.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와, 꽃이 아, 보이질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 자세히 제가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제 손 있는 요 부분, 요, 여기에 조금 이렇게 나온 요게 꽃 봉오리라고 나왔는데 너무너무 작습니다, 여러분. 꽃을 보기에는 조금 힘이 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작아서. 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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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예요. 요거 꽃봉오리가 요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또 그 이 몸 옆에는 또 이렇게 잎과 잎 사이에 요런 또 모양을 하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맛있는 것을 얘도 아는지 어, 요 위에 잎은 벌써 다 갉아먹고 이렇게 갉아먹고, 그 다음에 요 옆에 잎도 다 갉아먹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또 요 부드러운 잎에서 더 부드러운 잎을 먹겠다고 이렇게 딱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공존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여러분도 부드러울 때 이 깨풀을 정확하게 구분하셔갖고 나물로 해 드시고 또 약용으로도 한번 예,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 깨풀을 제가 다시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깨풀. 분명히 어린수는 나물이며 약초입니다. 깨풀. 잡초가 아닌 나물약초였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깨풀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